소, 벌써 여기에 와 있었구나.
너희가 왜 여기에 있지? 야라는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는 있어?
괜찮아. 여행자는 안 가본 곳이 없다고. 안 그래?
생사의 경계는 베일에 가려진 곳이야. 지금은 이변까지 생겼고 사방에 위기가 도사리고 있을 수 있어.
맞아, 맞아. 은광한테도 약속했는걸.
가서 다른 사람을 보내달라고 전해줘.
왜? 우리로는 안 돼?
야라는 가문의 비전이 있고 경험도 많으니 큰 걱정은 안 돼. 하지만 여행자는 안에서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.
여행자가 걱정돼서 그랬구나. 하지만 여행자도 경험이 엄청 풍부하다고. 너도 뭐라고 말 좀 해봐. 어? 무슨... 이게... 아, 맞아! 이건 종려가 준 호신 부적이야. 위에 암왕제군의 표식도 있잖아. 맞지? 종려가 우리한테 호두를 잘 데리고 돌아오라고 했어. 안 그랬다간 혼쭐이 날 거야.
거짓말할 필요 없어. 이건 법력 하나 없이 제군의 표식만 있는 모조품에 불과해.
으이, 종려 이 자식 진짜 도움이 안 되네.
내 업장이 경계를 어지럽힐 수 있으니 난 함께 들어갈 수 없어. 밖에서 입구를 찾아주는 게 고작이야.
무슨 일이 생겨도 못 도와줄까봐 그래? 아이, 마음은 이해하지만 그래도... 맞아! 경계에 대해서는 호두가 제일 잘하는데 호두가 못 돌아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거라고. 맞아, 맞아! 호두를 제외하면 우리가 경험이 제일 많을걸?
그렇다면 나를 꽉 잡아.